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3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1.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특수 블록 도착.
Yes. 8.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1. 랜드마크 건설.
11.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랜드마크 건설.
7.
특수 도착.
6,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0, 7.
Nice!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My turn.
더블 2,
My turn.
더블 12,
잠깐 쉬어가야 해요.
10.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3, 5.
My turn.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3, 8.
My turn.
3,
3. 특수 블록 도착. My turn.
더블 2.
이럴 수가.
My turn. 3. 4. 대박!
My turn.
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랜드마크 건설. 5. 랜드마크 건설.
6.
대박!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2. My turn. 더블 2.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